자, 그럼 결말을 바꿔볼까요? 술을 좋아하고 백설공주의 미모에 빠진 왕자는 백설공주의 꼭두각시가 되었어요. 백설공주는 왕자와 결혼한 후 궁전이 맘에 안 든다며 군인들이 쓰고 있는 용산골 건물을 고쳐 쓰자고 말합니다. 왕자는 백설공주의 말을 듣고 군인들이 쓰는 건물을 궁전으로 개조합니다. 백설공주를 위해 대형 사우나와 드레스룸을 짓고 유난히 개를 좋아하는 백설공주를 위해 개들의 수영장도 만들고 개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만들어주라고 말합니다. 왕의 힘을 휘두르는 백설공주에게 일부 관리들은 화려한 드레스며 사치품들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왕자는 백설공주의 화려한 외모 꾸미기와 사치를 위해 백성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왕국은 점점 빈곤해지고 백성들의 생활은 힘들어졌습니다. 백성들은 점점 왕국에 불만을 표시하고 세금 납부를 거부하는 백성들도 나왔습니다. 가족들이 회의를 하고 있는 날 왕실에서는 이 소식을 들은 왕자는 그 귀족들을 체포해오라고 병사들에게 지시합니다. 그러나 병사들은 왕자와 백설공주의 만행에 치를 떨고 있었습니다. 왕국을 빠져나간 병사들은 귀족들과 회의를 하고 왕자를 왕궁에서 쫓아내기로 결정합니다. 귀족들과 병사들은 왕국을 구하기 위해 힘을 합쳤습니다. 거기에 백성들도 힘을 함께했습니다. 백설공주와 왕자가 궁전에서 화려한 파티를 즐기던 그때 백성들의 분노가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병사들이 궁전 안으로 몰려왔습니다. 왕자와 백설공주는 놀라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백설공주는 자신의 드레스와 사치품을 챙기려 했지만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귀족들과 병사들은 백성을 위한 정의를 세웠습니다. 백설공주와 왕자는 결국 왕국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백성들은 점점 왕국을 다시 세우고 힘든 생활을 조금씩 회복했습니다. 왕국은 귀족들과 백성들의 노력으로 전보다 더 번성한 국가로 발전하였습니다. 이야기 어떠셨나요? 민심을 저버린 권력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